암울했던 일제강점기, 나라 잃은 조선인들의 서름을 달래주며 등장한 노래 트로트. 민족의 아픔 속에서 탄생한 트로트는 한국인의 정서와 시대상을 가장 잘 드러내는 문화적 자산입니다. 트로트에는 우리 민족이 걸어온 길의 흔적이 고스란히 녹아있는데요. 인생의 희로애락을 솔직하게 표현한 음악. 트로트는 때로는 흥겹게, 때로는 서글프게 한국인을 웃고 울게 만들었습니다. 시대의 변화와 굴곡을 함께 겪어낸 트로트는 한국인만의 감수성과 이야기가 담겨 우리의 삶에 깊숙이 스며들었죠. 그리하여 한국인에게 트로트는 하나가 되게 하는 힘을 상징합니다. 트로트의 기원은 일제강점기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당시에는 트로트라는 이름이 아닌 가요 또는 유행가로 불렸던 초기의 트로트. 그 시대의 음악가들은 일제의 검열과 탄압 속에서도 트로트 속에 민족의 아픔과 애환을 몰래 넣어두었는데요. 그 노래 속에 담은 의미와 정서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야 했던 사람들에게는 힘든 시기를 버텨내게 하는 버팀목이자 민족의 정체성을 지키는 무형의 문화유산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난영이 부른 목포의 눈물입니다.
목포의 눈물은 일제강점기 당시에 그 나라 잃은 민족의 한과 슬픔을 대신해서 국민들한테 서러움을 달래준 그런 노래인데, 그 상당히 심금을 울리는 가사와 선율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이러한 노래들을 시작으로 그 당시 우리나라 국민들이 즐겨 불렀던 창가나 민요의 자리에 이제 대중가요가 자리하게 되는 그런 기폭제가 되었죠.
1945년 8월 15일, 드디어 우리 민족은 염원하던 광복을 맞이합니다. 그 후 트로트는 더욱 대중화되며 서민의 노래로 자리매김하죠. 전쟁의 혼란과 분단의 상처를 보듬어줬고 우리만의 정체성과 특징을 확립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광복 이후에는 우리가 또 6.25 전쟁, 피란, 이런 뭐 산업화, 근대화를 겪게 되잖아요. 그 모든 삶의 굽이굽이 어려울 때마다 이 트로트가 계속 우리들의 삶을 같이 위로해줬어요. 노래로 달래주고, 그래서 피란길의 어떤 아픔이라던가 분단의 뭐 어떤 아픔이라던가 그 마음들을 위로해주면서 오히려 토착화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전통화되고 향토화되게 되죠.
그리고 1970년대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트로트, 트롯이라 불리기 시작하며 하나의 음악 장르로 인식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국민의 뜨거운 사랑을 받던 트로트는 새롭게 등장하는 음악에 밀려 점차 그 입지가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한때는 시대에 뒤떨어진 음악처럼 여겨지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오랜 세월 무한히 변화하며 살아남았던 트로트는 이번에도 새로운 모습으로 부활해 또다시 봄을 맞이했습니다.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서 탄생한 신선하고 재능 넘치는 신인 트로트 가수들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트로트로 다시 불러 모았는데요. 이들은 기존의 트로트 팬층을 넘어 10대, 20대의 젊은 층까지 사로잡았습니다.
많은 훌륭한 선생님들한테 좀 지도를 받고 피드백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늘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갈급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2주 동안 트레이닝을 막 시켜서 녹화를 하고 또 다음 라운드 가면 트레이닝하고 녹화하고 이런 방식으로 하는데 제가 그 4라운드까지 준결승까지 갔어요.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많은 걸 배우고 좀 겸손해지게 되는 계기가 또 된 것 같아요. 네.
옛날에는 뭐 몇 명 정도만 되는 그런 연령대에서만 이렇게 구성이 됐어요. 팬덤 자체가. 지금은 아이돌 이렇게 팬덤보다 오히려 더 열정적인 연세 있는 분들의 팬덤이 너무너무나 자연스럽게 생겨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새롭게 우리에게 온 K 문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예.
최근 불고 있는 트로트 열풍으로 트로트는 세대 간 벽을 허물고 전 세대를 아우르는 하나의 문화 코드가 되었는데요.
이렇듯 사람들이 트로트에 열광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마음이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노래 듣는 거 좋아하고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는데 요즘은 이제 예전하고 다른 트로트로 약간 이제 젊은 세대들도 적응할 수 있는 트로트로 많이 변형이 돼서 저희 자식들하고도 같이 부를 수 있고 많이 이렇게 공통적으로 같은 그 마음을 가지고 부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코로나19로 인해 서로 단절된 채 어려운 시간을 보내야 했던 우리는 우리의 삶을 노래한 트로트를 통해서 위로를 받고 공감과 위안을 얻었습니다. 트로트의 매력에 흠뻑 빠진 대한민국. 화려한 조명 아래 꿈을 노래하는 가수들의 열정과 그에 호응하는 트로트 팬들의 마음이 지금의 트로트 열풍을 단순한 유행이 아닌 문화적 현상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트로트를 한 100년의 역사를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야, 이거 정말 변신술의 귀재다. 얘는 트로트는 정말 생명력 대단하다. 예전 모습과 지금과는 트로트가 완전히 달라졌지만 그래도 우리는 그거를 트로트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굉장히 트로트가 계속 변하는 과정 속에서 살아남지 않을까.
우리나라 대중가요에 많은 장르가 있지만 그 트로트만큼 오랫동안 지금까지 사랑받는 장르가 없어요. 그만큼 그 트로트는 그 우리나라 대중가요의 과거이자 현재이자 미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 시대의 유행으로 치부되었던 멜로디가 다시 찾아와 우리의 일상을 물들이고 있습니다. 세월의 물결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트로트의 생명력은 마치 바위 틈에서 피어난 들꽃과도 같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세대가 바뀌어도 트로트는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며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으로 피어납니다. 다시 봄을 맞이한 트로트는 더욱 깊은 울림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고 찬란하게 피어날 것입니다.
바람 불어도 꺾이지 않고 흙먼지 속에 피어난 꽃처럼 우리네 노래는 세월을 넘어 다시 가슴에 스며드네. 다시 피는 노래, 다시 피는 꿈, 가슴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진다. 눈물도 웃음도 안고 살아온 우리의 트로트는 영원하리. 변해가는 세상 속에서도 잊히지 않는.